지금 보고 계신 저 도로에 접해져 있는 농막지 보고 왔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길이 보이고 있고요. 자연녹지지역 이백오십육 평 전후로 되어져 있습니다. 일부 텃밭 되어져 있고요. 농막이 앉아져 있습니다. 전기 인입되어져 있고요. 상수도 인입되어져 있고 전기 판넬로 난방하는 농막이 지어져 있습니다. 지적을 입히기 전에 드론으로 본 영상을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토지 사이즈는 이백오십육 평입니다. 그 중에 일부 여기 농막이 설치되어져 있고요. 이쪽에는 인도브록으로 뭐 바닥을 좀 정리를 해 놓으셨고요. 여기에 상수도가 인입이 되어져 있습니다. 뭐 이쪽 근방에서 인입을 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저도 처음에 지하수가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여기 상수도 인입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닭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컨테이너 형태로 창고로 쓰고 계시고요. 여기는 따로 정화조 허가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동식 화장실을 놓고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여기 자연녹지입니다. 자연녹지고요. 강원도 같은 경우는 건폐율 이십 퍼센트 이하고요. 용적률은 백 퍼센트 이하입니다. 그러니까 이백오십육 평이니까 오십 평 넘게 건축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이쪽에 도로 있습니다. 요 길에 붙어 있는 토지고요. 요게 한 이 점 오 내지 삼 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요 도로 통해서 충분히 건축이 가능합니다. 이미 여기에도 여기에도 건축물이 있으니까 여기에 건축물이 못 들어올 이유 전혀 없습니다. 전기 당연히 인입이 되어져 있고요. 지적을 띄워놨습니다. 현황이 전부는 아니니까요. 어쨌든 여기 길에 붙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길이 조금 먹고 있습니다. 헌데 막상 현황이랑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 여기 남의 땅 일부를 추가적으로 쓰고 있고요. 또 이쪽으로 일부 나가 있는데 요거는 거의 다 찾아먹고 있는 걸로 판단이 듭니다. 일단 향은 길을 바라다 보면 북향이 되는 거고요. 이쪽 남쪽입니다. 그러니까 주창은 남쪽으로 내고 출입구는 북쪽으로 내서 뭐 통풍이 잘 되게 뭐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 다 이렇게 남쪽을 바라다 보고 있습니다.
길이 조금 좁기는 합니다. 여기 길에 바로 붙어 있는 농막지 개념, 지금 뭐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돼 있는 상태고요. 그냥 몸만 오면 되는 뭐 그런 상태입니다. 여기 보면 뭐 깨도 좀 심겨져 있고 참깨도 좀 심겨져 있고 저 안쪽에 옥수수도 좀 심겨져 있고요. 뭐 경계는 지적을 좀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 한 요 정도가 경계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토지 전체 사이즈는 이백오십육 평입니다. 이렇게 생겨져 있고요. 저기 농막 시설 되어져 있습니다. 주인분이 이 토지 사시고 농막 시설 다 하셨고 전기 끌어 놓으셨고 지하수 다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말 그대로 몸만 오면 되는 상태고요. 모두 도로에 바로 붙어져 있는 그런 토지고요. 뭐 고라니 망으로 경계 이렇게 하셨고 이제 내부로 좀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지지만 여기 지금 보면 여기 아래 인도브록 설치해서 뭐 그냥 흙바닥 밟지 않고 뭐 농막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구성을 하셨습니다. 이 옆에 보시면 봉숭아 꽃들도 이렇게 심어져 있고 요 뒤쪽에 깻잎이 쭉 질지어 서 있습니다. 일단 조리 연료 엘피지 사용하시는 것 같고요. 들어가서 봐야 되겠지만 전기 판넬로 난방하시는 걸로 판단이 듭니다. 여기 앞에 복숭아 나무로 판단이 되는데 나무 식재돼 있고 여기 지하수 수전 놓여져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바닥에 에이치빔으로 뭐 바닥 기소하시고 그 위에 방부목 그리고 농막이 얹어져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쪽부터 살짝 보면 파라솔 있고 텃밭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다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깨, 가지 뭐 등등 심겨져 있고요. 말 그대로 몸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농막지고요. 아, 이쪽에는 닭장도 되어져 있네요. 하시면 닭까지 모두 한꺼번에 인계하실 수 있다고 하십니다. 아, 여기 화장실 여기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창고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뭐 컨테이너 시설 되어져 있습니다. 뭐 크게 설명드리고 자시고 할 것도 없습니다. 말 그대로 농막지, 저기 농막이 설치되어져 있고 전기, 수도 전부 다 되어져 있습니다. 이후에 주택 건축도 가능하십니다. 농막으로 사용하시다가 주택 건축도 가능한 뭐 그런 매물이고요. 이제 그러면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막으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방부목으로 데크 만들어서, 그리고 지붕 이렇게 내 달아서 뭐 비가림 하시고, 이쪽에는 테이블 이렇게 얹어서 뭐 쉼터 겸 뭐 손님도 마주하시고 이렇게 다과 같은 거 하시는 것 같고요. 뭐 내부에는 이렇게 시설, 싱크대 시설 되어져 있고요. 뭐 어쨌든 주 용도는 농막이니까 뭐 일반 주택처럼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잠깐 잠깐 오셔서 쉼터 겸 기거를 하실 수 있게끔 요 안쪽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각재고 샌드위치 판넬로 만들어진 농막으로 판단이 듭니다. 뭐 여기 보시면 바닥은 전기 판넬 난방으로 판단이 들고요. 뭐 냉장고라든지 이런 거, 티비, 침대 싹 갖춰져 있습니다. 주인분께서는 뭐 아무것도 가지고 가고 싶지 않다 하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인분이 말씀하시는 매가에 여기 있는 집기류 일체, 그리고 하다못해 저기 있는 닭까지 필요하시다면 모두 넘겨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음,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쪽 방향, 여기 데크에 앉아서 내다보는 요 방향이 남쪽 방향이고요. 이후에 집을 짓는다 그러면 이쪽으로 주창을 내고 요 반대쪽 도로 부분으로 출입구를 만들면 뭐 남향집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생겨져 있는 농막지 그리고 농막 다 포함한 가격이고요. 뭐 하나 가져가지 않고 모두 한꺼번에 포함해서 거래하는 가격입니다. 저쪽에 화장실이 있어서 주인분한테 여쭤보니까 어, 별도로 정화조 시설은 안 했고 여기 뭐 이동식 화장실을 놓고 뭐 화장실을 사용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쪽에 수도 시설이 있는데요. 저는 보통 전원으로 나오면 지하수 관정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지하수 관정이라 생각을 했는데 요거는 지하수 관정이 아니고 상수도를 인입하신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수도는 이쪽 옆에 쪽에서 뭐 끌고 들어왔다고 말씀을 주시네요.